차세대 로코퀸으로 떠오른 배우 이세영을 만났습니다.
K-STAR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배우 이세영입니다.
이세영은 최근 종영한 KBS 주말 드라마 월계수 양복점 신사들에서 살가운 부잣집 딸 민효원 역을 맡아 배우 현우와 안방극장을 싱그럽게 물들였는데요.
가장 마지막 장면을 찍을 때 좀 울컥했던 것 같아요. 실제로 이세영은 다시 태양이를 보지 못했잖아요. 연기하면서 살짝 그게 슬퍼서 지금도 좀 그건 좀 그런 것 같아요.
어머, <laughs> 진짜로 눈가가 촉촉해지셨어요.
그러니까 네, 너무 오래 오래 일단 하면서 정이 들었으니까.
참, 저도.
아, 참, 나 어이가 없어가지고. <laughs> 저도 진짜 어이가 없네요.
실제로 만난 그녀는 캐릭터에 비해 수줍음이 많았지만 내숭 없는 솔직한 모습이 매력적이었습니다.
멍석 깔아주면 못하는 그런 것도 있고, 좀 뭐 가까운 사람한테는 물론 하는데 좀 그런 것 같아요. 여자들한테는 좀 뭐 애교가 가능할 것 같고, 좀 강아지, 고양이한테는 되는데 그 남자들한테는 잘 모르겠어요. 그게 좀 쑥스럽고. <laughs>
모태민으로 유명한 이세영. 미모에 관한 질문에도 특유의 솔직한 대답이 나왔습니다.
이세영인 내가 봐도 가끔 거울을 봐도 정말 예쁠 때가 있다.
있어요, 네네. 살을 많이 뺀 상태에서 풀 메이크업 했을 때. <laughs> 머리까지 다 했을 때요.
이세영은 가수 겸 배우 아이유의 팬이라는데요.
연기적으로 스트레스 받으면서 힘들었던 시기에 너의 의미라는 그 노래를 이제 또 리메이크를 했는데 그걸 들으면서 참 이 사람이 나를 들었다 놨다 하는구나, 막 목소리가 막 저를 막 힐링을 해주고 이렇게 <laughs> 선율이 저를 이렇게 <laughs> 감싸 안으면서 포근하게 저를 위로해주는 거예요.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부터 이렇게 아이유 씨 팬이 돼서 항상 응원하고 있어요. <laughs>
기회가 된다면 연기 호흡을 맞추고 싶다고 전했습니다.
요즘 브로맨스가 되게 요즘 대세인데 어떤 워맨스, 우리도 이렇게 매력적일 수 있다, 그런 걸 좀 보여주는 기회가 생기면 참 좋을 것 같아요.
어린이 프로그램 뽀뽀뽀로 데뷔한 후 각종 드라마와 영화에 출연하며 필모그래피를 쌓아온 이세영. 인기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다양한 모습으로 대중을 찾을 계획이라는데요.
이 다음에 연기하게 될 작품이 여러분들께 응원을 받는 캐릭터일지 혹은 또 밉상 캐릭터일지 잘 모르겠지만 항상 발전하고 꾸준히 노력하는, 항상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노력하는 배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작품을 통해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는 그녀의 모습이 기대됩니다. 생방송 스타뉴스 이보람입니다.